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얼굴 디자이너, 얼굴 읽어주는 Dr. HONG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늙는다면 이들처럼 중년 여성의 워너비 스타 베스트 오입니다. 요즘은 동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우아하게 늙는 법, 즉 시간이 지나도 고급스러운 얼굴. 그 비결은 단순한 시술이 아니라 피부 근육, 윤곽의 밸런스를 얼마나 잘 유지하냐에 달려 있습니다. 오늘은 피부 성형 전문가로서 오십 대 이후 어떻게 관리하면 저렇게 될까 확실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오 위 고현정. 한국 미인의 표준. 이분의 얼굴은 세월이 지나도 탄탄하고 안정적인 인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탱탱하기보다는 얼굴에 밀도감이 느껴지는 얼굴이죠. 전문가의 관점에서 본 특징은 피부층의 밀도와 지방층의 균형이 잘 맞아 보이는 얼굴이에요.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지방이 줄면서 볼 아래가 룩 꺼지지만 이분은 피부가 스스로 형태를 잘 지탱하는 느낌을 줍니다. 추천하는 관리법은 레이저 리프팅처럼 깊은 층의 콜라겐을 자극하는 관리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리쥬란, 히알루론산 계열의 피부 수분 관리도 밀도를 높이는 데 좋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외선 차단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고현정님처럼 단단한 인상을 원한다면 피부 겉보다 안쪽의 구조를 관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사 위 김남주. 도시적인 세련미. 김남주님의 얼굴은 윤곽이 뚜렷하고 도시적인 세련미가 느껴지죠. 나이가 들어도 표정이 흐트러지지 않고 얼굴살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게 특징이에요. 전문가의 관점에서 본 특징은 턱 주변의 근육의 움직임이 과하지 않고 턱선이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이건 평소 표정 습관이 균형 있게 잡혀 있거나 하안면 근육이 긴장되지 않게 관리하는 노력을 한 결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추천하는 관리법은 입꼬리 주변 긴장을 풀어주는 간단한 근육 관리, 보톡스 등도 도움이 됩니다. 무엇보다 턱 괴기 같은 이런 습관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한쪽 근육만 늘리면 비대칭이 되기 쉽습니다. 김남주님처럼 얼굴이 선명해 보이는 이유는 작은 근육의 밸런스를 잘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삼 위는 이영애님. 깨끗한 피부 바탕이 최고의 동안 비결. 이영애님 하면 떠오르는 건 당연한 투명한 피부결입니다. 주름이 거의 없다는 느낌보다 피부톤과 질감이 균일한 얼굴이죠. 전문가 관점에서 본 특징은 피부의 색소 침착이나 홍조, 잔주름이 거의 보이지가 않아서 피부결 자체가 깨끗하고 매끄럽게 유지된 케이스예요. 즉 탄력보다 이런 피부톤의 균일함이 동안의 핵심인 걸 보여줍니다. 이런 피부를 가지고 싶다면 미백 잡티 토닝으로 색의 균일도를 올려보세요. 필링이라든지 수분 광채 관리, 물광주사 등도 피부결 유지에 좋습니다. 항산화제, 비타민씨, 글루타치온 것도 꾸준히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 이영애님처럼 되고 싶다면 주름보다 피부결 자체를 먼저 다듬는 게 진짜 동안의 시작입니다.
이 위는 김성령님, 꺼지지 않는 동안 볼륨의 마법. 김성령님은 얼굴의 볼륨, 밸런스가 참 좋습니다. 중안면 부위가 자연스럽게 유지되어 얼굴이 전체적으로 입체적으로 건강해 보이는 인상이세요. 전문가의 관점에서 본 특징은 노화로 인한 볼이나 관저 부위가 꺼지면 얼굴이 피곤해 보이는데 김성령님은 이런 볼륨 위치가 아래로 처지지가 않고 잘 유지된 편입니다. 이런 얼굴형을 참고하고 싶다면 앞볼이나 관자 부위의 볼륨 리프팅을 통해서 균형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. 자가지방이식이나 필러 시술은 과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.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눈가나 눈썹 처짐이 있다면 가벼운 리프팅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동안 얼굴의 핵심은 볼륨의 양보다 그 볼륨이 얼마나 제자리에 있느냐예요. 대망의 일 위는 김희애님, 우아함의 최종 목표. 김희애님은 오십 대 이후에도 턱선부터 목선까지 라인이 깔끔하게 정리된 얼굴이에요. 보통 이 부위는 사십 대 이후에 가장 먼저 늘어지기 시작하지만 김희애님은 피부, 지방, 근육이 서로 잘 지지하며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전문가 관점에서 본 특징은 턱 주변의 근육과 지방이 과하지 않고 하안면의 윤곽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단정하고 균형 잡힌 인상을 줍니다. 이런 얼굴형을 참고하고 싶다면 tightening 관리로 탄력을 유지해 보세요. 턱 보톡스도 얼굴선을 매끄럽게 보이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. 거상술이나 리프팅은 처짐이 심할 때 참고가 가능한 옵션이에요. 김희애님의 얼굴은 억지로 만든 결과가 아니라 시간이 흘러도 조화로운 밸런스를 유지한 얼굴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. 결국 동안의 핵심은 탱탱함과 선명함과 균형입니다. 여러분도 지금 얼굴의 가장 약한 부위를 파악하고 그 부분부터 자신에 맞는 방법으로 집중 관리해 보세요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